Strawberry 요거트. 빠라삐리뽕. 오, 여기 쌀국수 한 입 먹어야지. 국물이 독특한데? 베트남에서 피자 먹어야지. 짜. 이 도우는 진짜 고소하니 맛있습니다. 이제 한국에서 먹는 그런 피자 맛 있잖아요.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 조금 애매한 게 좀 많이 짭니다. 크림 스파게티 먹어야지. 뜨거워요. 이게 레몬 팬케이크입니다. 햄버거 패티같이 겹겹이 착착착착 레몬이랑 같이 먹는 건가? 제 생각에는 레몬이랑 같이 먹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맛있어요. 은근히 맛있네. 저는 이거 또 먹을 것 같은데요.